터지가 않아요, 하트가. 아까 맞아도 하트 다음 큐 충전하는 동안 피가 차거든요. <laughs> 이게 뭐야? 나 지금 포션도 안 먹고 있어, 야. 너 포션 까는 거 나 하나도 안 먹고 있어. 이거 살짝 먹어줘. 이거 하트 입장에서 나 진짜 욕먹을 것 같은데? 자기 지금 스태미나 다 빠지고 있는데 지금 체력으로 버티고 있는 거거든요. 뭐야? <laughs> 하트 스태미나 없어요. 하트 스태미나 없어. 내 피는 멀쩡한데. 안녕하세요, 초군입니다. 오늘은 얼마 전 장비 영상을 소개시켜드렸던 체력 재생 투척 자히르인데요. 솔로 플레이 영상으로 올라왔습니다만 추천은 드리고 싶지 않네요. 1등을 할 세팅은 아니고 어느 정도 예능감이 있다고 생각하시는 게 편할 것 같습니다. 플레이 영상은 방송에서 찍은 거라 따로 설명이 들어가진 않고요. 트위치 방송 거의 매일같이 하고 있으니까 한 번씩 오셔서 팔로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십자가 어디죠? 선생님들? 그 절에 남아있는 게 안 보이는데.
영원한 안식을.
야, 너 뭐야?
그대의 표정은 환해. 바다를 쏘아져라.
왜 이렇게 자신감이 넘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왜 그거 궁을 다 맞으면서 싸우는 거야, 당신은? 아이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이렇게 배달해주시는 거 너무너무 좋아.
신께서 인도하셨습니다. 처음 보는 물건, 경건한 분위기의 장소인 것 같소.
십자가를 그냥 꽁으로 주는데? 고맙다. 나 이거 먹으려고 지금 뒤지고 있던 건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현우는 저 평타 현우, 기공추 현우 가지던 것 같은데 초반에 굉장히 약해요.
제법 괜찮다고 생각하오.
돌맹.
빛이 이끄는 길을 걷게 될 것이오. 나아갈 때가 왔소.
스승 잘 킨데 아직 무기 스킬이 없어요. 야, 일로 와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이씨, 그냥 도망치네. 그냥 전신 전력으로 도망치는데.
영원한 안식을.
체진 초당 30.6이에요.
처음 보는 물건이
머리 안 나왔는데. 0.5초당 30.6이니까 60이 넘었네요 벌써.
큰 자비가 머무르는 곳이군.
Oh my god.
영원한 안식을. 의지는 돌풍이 될지. 그대들의 끝이 날아서 미안하오.
신발이 나와도 이렇게 계속 느린 것 같냐. 답답하네.
삶아 먹으면 맛있다고.
자, 감자 캐가고.
1분 후
삶아 먹으면
저번 쿨타임이 1레벨이
항공
신의 빛이 함께하실 것이오.
20초인데 5레벨이 10초예요.
영원한 안식을. 작은 생명을 견디.
지금 초당 86.6차거든요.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이곳도 누군가 기도하는 곳이겠지.
이게 뭐지? 개인가? 방금 이쪽에 사람 있었는데.
퍼져라. 그대들의 끝이 날아서 미안해.
울부짖어.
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 나
어느 쪽일까?
평타 사거리 나는 뚜벅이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경건한 분위기의 장소인 것 같소.
따라갈 수가 없죠.
잠깐 쉬어야겠소.
<laughs> 지금 방금 보셨죠? 때리는 거 데미지 꽤 나와요. 데미지도 나오고 피가 안 달아.
충분해.
바다는 의지는 돌풍이 될지.
까꿍.
쏘아져라.
이게 음악의 힘이다.
가장 효율적인 사냥법은
음악의 힘이다.
근데 이거 사람 잡는데 진짜 한 세월 걸리겠다.
까꿍. 음악의 힘이다.
쏘아져라.
사랑과 평화를 담아.
아니 근데 진짜 <laughs> 한 세월 걸렸다. 한 세월. 언제 잡아? 언제 잡을 거야?
힘이다.
피는 안 달아.
두 번, 세 번.
나
이거 봐봐요. 지금
진짜.
쏘아져.
하트한테 프리트 맞았는데도 피 안 달죠?
쏟아져. 퍼져라.
까꿍.
쏟아져라.
한 발만 남을 줄 알았지?
따라가지도 못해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laughs> 이게 뭐야? 그냥 사실상 움직이는 포탑이라고 해도 믿겠는데?
생존자 숫자가 적어서 다음 금지 구역이 가속됩니다.
그대들의 끝이 날아서 미안하오. 그대들의 끝이 날아서 미안.
아, 야, 다 들어와. 내가 다 상대해줄게.
어쩐지 낯익은 곳이군.
아, 공속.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어우, 어우, 아, 젠장.
그대들의 끝이 날아서 미안하오.
명청은 충분해.
누군가 왔네.
한 발만 나갈 줄 알았지?
아야.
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
명청은 충분해.
이리 와. 이리 오라고. 어제 하트 아무것도 못해요.
힘이다. 자, 자고.
무섭지가 않아요, 하트가. 하트 거 맞아도 하트 다음 Q 충전하는 동안 피가 차거든요.
난
이게 음악의 힘이다.
<laughs> 이게 뭐야. 나 지금 포션도 안 먹고 있어, 야.
음악의 힘이 느껴져.
너 포션 빠는 동안 나 하나도 안 먹고 있어. 이거 살짝 먹어줘야겠다.
이게 음악의 힘이다.
하트 입장에선 나 진짜 역겨울 것 같은데?
힘이다. 한 발만 나갈 줄 알았지?
자기 지금 스태미나 다 빠지고 있는데 지금 최대로 버티고 있는 거거든요?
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뭐야? 아하하.
힘이다.
하트 스태미나 없어요. 하트 스태미나 없어. 내 피는 멀쩡한데. 백날 때려봐라. 어디 아픈가. 아니 <laughs> 이거 뭐야 진짜.
예.
하트는 그냥 살려놔도 되겠다.
나는
하트가 원래 스태미너가 좀 딸리는 캐릭이에요.
작은 생물이 그 목적에
저게 스킬 하나하나가 스태미너가 되게 크게 들어가요. 전부 다 막 100씩 들어가고 그러고, 이 같은 경우에는 스킬 연속 3번 쓰는데 그 3번, 3번 하나에 다 들어가서.
해품을 아는 자들이로군. 신의 가옥을 영원한 안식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근데 좀 짜증나는 거는 이제 지금 저게 없거든요.
이렇게 하면 되나요?
힐템이 아예 없어서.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
진짜 아야 빼곤 다 이길 것 같은데? 아야는 저희 스나이퍼라서 저한테 거리를 안 줄 것 같아요.
해품을 아는 자들이로군.
제가 다가갈 거리를.
신의 가옥 기를
쇼다. 안녕.
실례하겠어. 영원한 안식을 실례하겠어.
거예요? 정의를 위하여. 모두 멈추세요.
날아올라.
아닌가? 괜찮나? 할만할 것 같기도 하고. 아예 맞지 않아.
피할 틈은 주지 않겠어요.
하나도 안 아픈데?
주지 않아요. 싫어요.
의지는 돌풍이 될
얘 지금, 얘, 아!
사망했습니다.
하트!
명청은
하트 나한테 좀 쌓이게 많았는데, 저거? 아, 진짜 너무 웃긴다, 이거. 아니, 이게 뭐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 알고, 아, 이거 진짜 저거 어떻게든 죽여놔야 된다. 안 그러면 나 나중에 1대1로 절대 못 이긴다는 마인드로 와서 잡고 가는데? 아, 근데 진짜 개웃기네.